미스코리아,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그리고 미스 인터콘티넨탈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권영아 매니저입니다. 여러분은 미인을 생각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미스코리아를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커플 매니저로 일을 하다 보면 미인대회 출신의 여성과 만남을 원하시는 고객도 있고 또 미인대회 출신 고객도 쉽게 만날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의 삼 대 미인대회는 우리가 잘 아는 미스코리아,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그리고 미스 인터콘티넨탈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십이월 이십일일 날 제삼십일 회 월드미스 유니버시티와 세계대회가 서울 서대문구에서 열렸는데요. 각국에서 선발된 미인들이 참가해서 자리를 빛냈습니다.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줄여서 월미유라고 부르는데요. 조금 생소하기도 하죠. 이 대회는 평화와 사랑의 메시지를 세계에 전파할 목적으로 유엔이 주최하고 지덕체를 겸비한 세계 우수대학의 여대생들이 매년 모여서 펼치는 지구촌 캠퍼스 평화축제입니다. 그러면 어떤 여성들이 참가할까요? 먼저 기본 조건은 대학생입니다. 그리고 세계 각국을 다니기 위한 외국어 능력은 필수고요. 봉사정신이 있어야 하는데요. 미모와 지성 그리고 인성까지 모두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미스코리아 슈퍼모델 등 큰 미인대회가 끝나고 나면 커플 매니저에게 많은 문의가 들어오는데요. 결혼정보에서 제일 인기 있는 미인대회는 어딜까요? 가장 규모가 크고 잘 알려진 미코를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는 월미유입니다. 결혼을 목적으로 커플 매니저를 찾는 전문직 또는 사업가의 배우자 기준은 아주 높은데요. 미인대회 출신 배우자를 원했던 사례 제가 살짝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 회원 중에 한 분은 굉장히 외모를 많이 보시는 분이셨어요. 그리고 특별히 이제 본인도 아주 외모가 뛰어나신 분이시기도 하셨고요. 그래서 본인이 특별히 미인대 출신의 여성분을 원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또 워낙 결혼정보회사는 정말 아름다운 분들이 많으시니까 저희가 연결을 했고요. 그 연결했던 분 중에서 만나고 아름답게 교제하고 결혼했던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월미유 출신은요, 기본적으로 좋은 대학을 나와서 학벌이 좋아요. 그리고 자녀를 월드미스 유니버시티에 출전시키기 위해서 부모님이 많은 노력을 하기 때문에 집안도 좋은 편입니다. 미모는 미인대 출신이니 당연히 미인이죠. 여기에 미인대의 취지가 세계 봉사이기에 아름답고 똑똑한 이미지에 타인을 위해서 희생하는 성품까지 모두 갖춘 여성으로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미팅과 성혼 역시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녀들은 아무나 만나지 않아요. 하지만 결혼정보회사에 오시면 만날 수 있습니다. 미인대회 출신 여성들 멀리 있지 않아요. 저희 노블레스 뷰에 오실래요? 저 권영아 매니저에게 연락주세요.
Julep, julep, julep.